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강남 고속터미널에 나와 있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커뮤니티에도 글 올렸는데 제가 갑자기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축하한다는 글을 많이 써주셨더라고요. 정말 그거 하나하나 다 읽으면서 댓글을 다 달아드렸는데 정말 저희의 결혼을 축하해 주신 많은 분들께 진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실 이제 저희 결혼식은 이제 내년 사월에 진행이 돼요. 그래서 아직 시간은 좀 많이 남은 상태인데 제가 왜 지금 고속터미널에 나와 있냐면 제가 바로 혼인신고를 하러 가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왜 혼인신고를 서울에서 안 하고 대전까지 가서 하냐? 아직 미혼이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혼인신고를 전국 어디에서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 주소지와 상관없이. 오늘은 평일이기 때문에 남자친구가 지금 오늘 회사를 가야 됩니다. 지금 오늘이 또 특별히 굉장히 바쁜 날이에요. 오늘 야근하고 뭐 새벽에 퇴근을 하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저 혼자 가야만 했고, 그러면 다른 날에 하면 되지 왜 굳이 오늘 해야 되느냐라고 말씀하실 텐데 싱가포르 출국이 이틀밖에 안 남은 상태인데다가 저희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저 남자친구는 외국인이에요. 그래서 외국인과의 혼인신고를 할 때에는 이 외국인이 미혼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서류를 같이 가져가서 혼인신고를 해야 됩니다. 처리가 되는 곳이 대전에 있는 구청이라는 것을 제가 어젯밤에 정보를 입수를 해서 이게 또 달라지기 전에 빨리 혼인신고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좀 급하게 부랴부랴 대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서울에 다시 돌아왔을 때는 남자친구가 남편이 되어 있을지 아니면 그냥 그대로 남자친구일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부드럽게 일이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외국인과 결혼을 하는 거다 보니까 부모님의 성명이나 뭐 부모님의 주소 이런 적는 게 좀 까다롭다 보니까 남자친구랑 같이 이걸 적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한국인끼리 결혼하면은 진짜 되게 간단한 서류인데 아무래도 외국인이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좀 다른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거 삼십 분째 작성하고 있는.
동의하지 못합니다. 지금 주로 한국분 때문에 본 한자를 찾고 등록 기준지를 찾고 한국분이 더 오래 걸리는데요.
난 이렇게 갑자기 혼인신고 하게 될 줄은 전혀 몰랐었던 마음의 준비가 전혀 안 돼 있거든. 그럼 나는 내일부터 유부녀가 되는 거야?
네.
진짜 아쉬운데.
나갔다 이제 직장에서.
<laughs> 자기는 도장이 없잖아.
아, 위에? 네.
자기 여기다가 서명하세요.
네, 잠깐 나 여, 여권 가져왔어. 여권이랑 똑같이.
이렇게 복잡하다니까요. 여권 구경 좀 시켜주세요. 여권.
안 되죠.
앞에만 좀 구경시켜도 어떻게 생겼나.
이렇게.
그건 여권 케이스인데. 어쨌든 이렇게 혼인신고서 작성을 마쳐봤고요. 생각보다 까다롭습니다. 자, 그럼 일단 준비물부터 챙겨보자. 저기 혹시 내일도 비 올 수 있으니까 여권 안 적게 지퍼백에 넣어갈까?
신분증 줘야 되는데 신용카드를 받았어.
신용카드도 주셔도 돼요. 그냥 내일 런치 내가 혼자 맛있는 샐러드 사 먹고 오겠습니다.
혼자 먹는 기념 디너.
넣고 쏙!
여권, 잃어, 여권 잃어버리면 휴가가 취소됩니다.
내 목숨처럼 지키겠습니다.
삼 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두루루투투루루. 내일부터 유 oh my god. <laughs> 내일부터 유부녀, 내일부터 유부녀, 나는야 유부녀. 아, 나, 나, 나 유부녀 되기 싫어.
진짜 너무 웃겨.
나이가 많아도 아가씨가 좋단 말이야. 저기 앞든 소감, 응, 소감, 소감 한 말씀.
음.
앞으로의 어떤 다짐과 포부까지 한꺼번에 해주시면.
네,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혹시 어떤 노력을 하실 거죠? <laughs>
지금 미리 뭐 들에 알려줄 수 없을 것 같고.
아, 그거는 구독자님들한테도 좀 공개할 수 없다.
음, 음. 아직 뭐 된 게 아니니까. <laughs> 이제 본인이 좀, 네? 예, 예, 소감 한번.
소감? 예, 저는 제가 나이가 적은 게 아니에요. 나이가 아무리 좀 들었어도 결혼을 해서 이제 진짜 품절녀가 된다는 게 사실 그렇게 썩 유쾌하진 않습니다, 기분이. 물론 내가 뭐 그렇다고 해서 자기랑 사귈 때 뭐 막 호시탐탐 다른 남자를 뭐, 뭐 엿보고 뭐 이건 아닌데 기왕에 이렇게 된 거, 예, 서로 좀 협심해서 마이크 좀 대주셨으면, 예, 서로 좀 협심해가지고 잘 해봅시다.
아이고, 좀. 아니, 좀.
뭐 어쩔 수 없지. <laughs> 이렇게 된 거 그냥 잘 살자.
아니, 왜 아쉬, 아쉬움의 말밖에 없는데, 뭐, 어,
<laughs> 그래서 말은 그렇게 하는 거지. 행복해.
뭐, 이게 행복한 것 같으세요?
<laughs> 좌석을 선택하세요. 버스 내렸습니다. 유성 고속터미널까지 오는데 한 한 시간 오십 분이면 오거든요. 공사 중인 데가 많아가지고 세 시간 가깝게 걸렸습니다. 계속 가다 서다를 반복하니까 아, 멀미가 진짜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아, 진짜 이렇게 힘들게 온 만큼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어야 될 텐데 <laughs> 남들에게는 다 쉬운 이 혼인신고가 이렇게도 힘듭니다. 네, 국제결혼은 쉽지 않네요. 날씨는 근데 진짜 좋다. 보세요. 날씨 좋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칠월 일일부터 통금 없는 시내버스를 운영합니다. 탑승 전 교통카드를 미리 준비하여 무료.
대전의 공영 자전거 이름은 타슈입니다. 타슈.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 위트 있다니까. 지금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지만 여기가 유성구청이고 지금 저기 보니까 스타벅스가 있어요. 아, 아침에 커피도 못 마시고 좀 급하게 나오느라 지금 커피가 엄청 엄청 땡기는데 어, 근데 커피는 이따가 일 다 끝나고 나서 좀 차분한 마음으로 마시려고 합니다. 분명히 어제? 오늘? 버스 타고 올 때까지만 해도 뭐 아무런 감정이 없었거든요. 지금 여기 유성구청 앞에 도착을 하니까 <laughs> 엄청 떨려요. 되게 떨려요. 왜 이렇게 떨리냐? 미쳤나봐. <laughs> 혼자서 씩씩하게 잘 해보겠습니다. 너무 떨려. 너무 떨려. 안녕하세요. 저 혼인신고 관련해서
혼인신고 여권과로 가세요.
민원 여권과 아, 혼인신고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네.
이거랑 외국인 등록증 있어요.
그럼 요건 그렇고.
아, 네네. 여권도 드릴까요?
네, 여권도. 예. 요건 뭐예요, 혹시?
아, 그게 그 middle, middle name이에요.
Middle name. 이 욕을 안 넣으면은 뭐가 문제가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다시 한번 확인해서 물어볼게요.
예, 그거 한-
그 middle name 안 썼잖아. 근데 여권에는 자기 middle name이 나와 있잖아. 확실해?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안 넣는 게 나아요.
아, 안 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뭔가 도장을 쿵쾅 찍고 그 신분증 복사하러 가신 것 같아요.
적어도 일주일 정도는 시간이 걸릴 텐데
다 될 때까지는 아직 싱글인가요?
취소가 되는 건 아니라는 점 주시고요.
아, 네. 네, 됐습니다. 아, 근데 나 왜 이렇게 눈물 날라 그러지? 네, 감정이 올라오네요. 네, 벅찹니다. 아니, 근데 혼인신고만 해도 이렇게 눈물 나는데 결혼식 때는 또 얼마나 눈물 나려고 그러지? 아, 이게 저희 결혼이 참 사연이 많습니다. 저희가 <laughs> 칠 년을 만났지만 그동안 이제 저희 부모님께서 이제 워낙 보수적이신 분들이다 보니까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받아들이는데 좀 시간이 걸리셨어요. 긴 시간 기다려서 허락을 받아서 결혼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좀 감정이 올라와서 말을 못 하겠습니다.
엄마한테 전화해줘야겠다. <laughs> 했어, 했어. 엄마한테 제일 먼저 전화하는 거야. 남자친구한테 전화하고 있어요.
여보세요?
어, 됐습니다.
오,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저도 축하합니다.
성공한 인생을 사셨군요. 저랑 결혼을 <laughs> 저와 부부가 되었으니. 이제 일 다 끝나고 나니까 갑자기 배고파져가지고 뭐 좀 먹으러 카페에 왔고요. 그 혼인신고를 하면 이런 서류를 하나 줍니다. 남편의 성명 그리고 저의 성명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아빠 그렇게 생각한대? 어. 버스 타서 서울 가고 있는데 시간이 프리미엄 버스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프리미엄 버스를 타고 갑니다. 음, 어쨌든 저는 오늘부터 오피셜리 유부녀가 됐기 때문에 남편한테도 잘하고 우리 부모님한테도 잘하는, 네, 그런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어, 아직 남편이라는 말이 좀 익숙하지 않은데 앞으로도 행복하게 서로도 사랑하면서 아끼면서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릴 예정이고, 아직 이제 결혼식까지 또 육 개월이 남았기 때문에 어, 오늘 영상은 티저 영상 느낌으로 찍어봤고요. 앞으로 이제 저희가 좀 결혼 준비해 나가는 그런 일상 차근차근히 어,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가져 내 맘을 놔줘 내 가슴을.